오신 분 오셔서 96 되신 분이, 96 되신 분, 누구 애들 하나 보내주세요. 60 먹은 애들 없어요? 60 먹은 애들. 나이 60대네 하나 보내주세요. 어머니, 어머니, 60대입니다. 가서 이분도 나이가 꽤 돼 보이시는 것 같아요. 지금 연세가 어떻게 되셨어요? 어머니 연세가 60 됐어요? 빨리빨리 뛰어나와야지. 자, 이거 받으시고요. 저하고 악수하고 어머니께 꼭 전해주세요. 네, 감사합니다. 아휴, 근데 뭐 이게 사실은 요즘에 다 원음 시대고 뭐 이래서 다운들 받고 그러지만은 돈 주고 뭐 그렇지만 이거 구하기 힘들잖아요. 그죠?
그거죠.
네.
근데 아까 저 이홍렬 씨한테 나가기 전에 그랬어요.
네.
나이 이게 사실 어르신께서 받으시는데 이거 드리려고 하는데 그분이 야, 나 다운받아서 들어. 이러면 어떡하냐 그랬더니 아우, 괜찮아.
아이, 아니요.
그러고 바로 괜찮아요?
갖고 계신 자체가 기념이잖아요.
네.
그리고 이게 사인한 사람 죽으면 또 더 가치가 있어.
네?
예? 예? 내가 뭐라고 얘기했니? 미쳤어. 내가 지금 어르신들 계신 앞에서 정말.
솔직히 하시잖아요. 이렇게 이렇게.
우리 둘이는요, 중학교 동창회에서 만나면, 보통 만나면 반갑다 뭐 이러잖아요. 우리 둘이는 워낙 중학교 때 얼마나 오래됐습니까? 만나면 욕부터 시작해요. 만났다고 한번 해볼까? 만났다고 치고 하나 둘 셋, 하나 둘 셋. 이런 피웅. <laughs> 만나면 서로 이러면서 만나. 오래간만에 만나도 그렇게 얘기해요. 네. 아이고 참.
네, 인사해요.
어때? 시차 적응은 됐어요? 시차 적응.
조금 되는 것 같은데 제가 계속 와서 굶어가지고 얹혀가지고요.
네. 네. 네.
아, 왜 잘 얹히는지 모르겠어요.
아. 네.
아, 나이가 들어서.
네? 아니요. 그런 얘기는 안 했어요.
네.
땀이.